여기 미국에서 문제만을 일삼았던 비행 청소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날도 어김없이 사고를 쳐서 강제로 한국에 보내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미국 학생은 한국 고등학교에 오자마자 대형 사고를 쳐버렸고 결국 한국인 학생과 주먹다짐까지 벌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학생이 한국에서도 미국에서처럼 말썽을 부릴 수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에이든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동양인을 무척이나 싫어했고 그들을 괴롭히며 망나니 같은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들조차 감히 건들지 못했던 저는 우연히 한국에 오게 된 이후로 완전히 변해버리고 말았죠. 일단 제가 동양인들을 싫어하는 이유는 이들은 자신의 이득만을 생각하고 남의 뒤통수를 때리는 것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편견을 갖지 않으려고 해도 이들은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거든요. 일단 제가 갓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속한 무리는 약해 보이는 동양인 학생들을 보면 겁을 주거나 놀리기만 했지 그렇게까지 흉포한 행동을 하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나 첸이라는 동양계 학생이 저희 무리에 합류하면서부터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의 외모는 영락없는 아시아계였지만 그는 늘 자신은 미국인이니 첸 대신 마이클이라고 불러달라며 자신이 동양인이라는 것을 부정했는데요. 웃긴 건 첸은 늘 동양인 학생 괴롭히는 것에 앞장서며 저희보다도 더욱 악질적인 행동을 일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괜히 동양인만 보면 폭력을 휘두른다거나 돈을 갈취하는 등 불량 학생이었던 저희마저 학을 떼게 하는 나쁜 짓들을 아무렇지 않게 했죠. 그리고 그런 그를 보고 저희는 설마 같은 국적의 사람에게 저렇게까지 할까 싶어 첸이 미국인이라는 것을 완전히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첸은 키도 작고 왜소할 뿐더러 얼굴도 매우 촌스럽게 생겼음에도 여자친구만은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거든요. 심지어 그는 영어도 잘 못했는데 만날 때마다 여자친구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동양인이 그다지 인기가 많지 않기에 저희는 첸이 어떻게 그렇게 여자친구를 잘 만나고 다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는 첸이 숨기고 있던 엄청난 비밀에 대해 알게 되었죠. 일단 저희가 동양계 학생들을 더욱 심하게 괴롭힘에 따라 학교에서 내리는 징계 수위도 점점 높아져 갔는데 첸은 가장 못된 짓만 골라서 함에도 절대로 징계를 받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우연히 지금껏 첸은 징계의 위기 때마다 친구인 저희의 비행을 팔아넘기며 고자질함으로써 징계를 피해왔으며 알고 보니 그는 미국인이 아닌 순혈 중국인이라는 것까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그가 오버를 하면서까지 동양인 학생들을 괴롭혔던 건 같은 중국인인 자신이 당할까 두려워서였던 것 같았죠. 더 충격적이었던 건 첸이 지금껏 수없이 많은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던 것도 그는 학교 밖에서 한국인인 척하며 여자를 꼬셔왔기 때문이었는데요. 남자인 저는 잘 몰랐지만 현재 미국 여자들은 한국 문화를 엄청나게 좋아하고 있고 한국인에게 호감을 갖는 경우가 많아서 그저 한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야말로 중국인 첸은 미국인인 척 한국인인 척하며 학교에서나 밖에서나 온갖 혜택을 누리고 있었고 그러한 혜택을 전부 가로챈 뒤에는 어김없이 배신을 일삼았던 거였죠. 제 옆집 친구이자 같은 무리의 친구인 헬리는 저런 게 바로 중국인의 습성이라고 말하며 매우 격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자신의 아버지 말로는 지금이야 한국 문화가 매우 유행하고 있으니 중국인들이 한국인인 척 하는 거지 옛날에 일본 문화가 주류를 이루고 있었을 때는 일본인인 척 하곤 했다며 중국인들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라까지 거리낌 없이 파는 민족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런 중국인의 지저분한 습성에 질려버렸습니다. 최악의 양아치인 저지만 그래도 나라는 못 팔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저는 중국이라는 나라의 학을 떼고 첸을 비롯한 다른 동양인 학생들을 더욱 심하게 괴롭히기 시작했는데요. 뭐, 미국에 있는 동양인이라고 해봤자 거의 95% 이상이 중국인이었기에 저는 동양인이면 전부 중국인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정말로 한국인인 척하고 다니기도 했고 미국에 왔음에도 미국 문화에 동화되려는 마음이 전혀 없어서 더욱 반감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동양인에 대한 엄청난 적개심을 보였던 저와 헬리는 이례 없는 중징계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아버지는 제게 충격적인 말씀을 건네시더라고요. 에이든, 너는 정말 구제불능인 놈이구나. 너 같은 놈은 공부를 할 필요도 없어. 그러면서 아버지는 자신의 한국인 옛 동료가 알아봐줬다며 저를 강제로 한국 고등학교 단기 교환학생을 보내버렸는데요. 이건 정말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공부라고는 해본 적도 없는 저였기에 저는 한국이나 중국이나 똑같은 나라라고 인식했고 이런 비열하고 이기적인 놈들 투성이인 아시아로 가라는 아버지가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아버지는 한국인들은 예의 바르고 인간성이 매우 좋다며 저보고 직접 한국에 가서 그들의 모범적인 성품을 배우고 오라고 했는데요. 대체 아버지는 한국인을 직접 경험해보긴 한 건가? 저는 아버지가 큰 판단 실수를 했다고 생각할 뿐이었죠. 하지만 아버지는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그렇게 저는 강제로 한국으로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옆집 친구 헬리도 저와 함께 보내졌다는 건데요.
헨리는 자신의 아버지는 별 생각 없으셨는데 저희 아버지의 꾀임 때문에 자신까지 한국에 오게 되었다며 아시아 그리고 한국에 대한 엄청난 적개심을 드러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한국 학교에 가자마자 확실히 기선제압을 해서 재수없는 동양인 놈들을 전부 박살내주겠다고 다짐했죠. 그러나 저희는 한국의 고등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정말 까무러칠 정도로 놀라고 맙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미국에서 봤던 동양인들은 매우 작고 왜소했는데 한국의 고등학생들은 하나같이 키도 크고 체격도 좋았거든요. 저는 중학생 때부터 헬스를 하며 몸을 키워왔는데도 한국의 고등학생들은 기본적인 골격 자체가 커서 거의 저와 체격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쉽지 않은 여정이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정말 중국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한국인 학생들은 한국어를 못하는 저희를 위해 자신들이 영어를 사용해주며 저희에게 숙제나 각종 공지사항 등의 정보를 많이 챙겨줬거든요. 중국인들은 남의 정보를 빼가려고만 할 뿐 아무리 친구 사이더라도 절대로 대가 없는 친절을 베푸는 경우가 없기에 저는 확실히 한국인들은 중국인들과 다른 특징을 가졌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의 이러한 다정한 모습에 점점 적개심이 풀려가는 저와는 달리 헨리는 여전히 자신이 한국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매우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국에서 중국인들을 괴롭히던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며 학급의 아이들을 자신의 발밑에 두려고 했는데요. 그건 바로 만만한 놈 한 명을 타겟으로 삼은 뒤 은근슬쩍 선을 넘는 거였죠. 동양인들은 아무리 시비가 걸려도 문제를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하고 특히나 중국인들은 겁이 많아서 불합리한 일을 당해도 숨기에 바빴거든요. 이들은 숫자만 많아서 떼로 몰려다니지만 워낙 겁쟁이라 혼자 있을 때는 충분히 각개격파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헨리는 종찬이라는 친구에게 그러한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가 종찬을 고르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건 바로 그의 이름인 찬이 중국인 챙과 비슷하다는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종찬은 서글서글한 인상을 가진 순둥이처럼 보였기에 저는 그에게 알 수 없는 동정의 감정까지 느꼈죠. 그렇게 헨리는 종찬에게 입에서 구역질 나는 마늘 냄새가 나니 이 좀 닦고 다니라 라는 웃어넘기기에도 정색을 하기에도 애매한 공격을 가했는데요. 그런데 종찬은 정말 미국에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기가 죽어 아무 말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종찬은 전혀 당황한 기색 없이 여유 있는 웃음을 보이며 영어로 되받아 쳤거든요. 그래? 아무래도 내가 아침 식사로 김치를 너무 많이 먹고 나왔나 보네. 그런데 네 몸에서 나는 시큼한 땀 냄새는 어떻게 못하니? 마침 밖에 비가 오는 중이니 비로 샤워 좀 하고 오는 게 어때? 동양인은 약해 빠진 겁쟁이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정말 호락호락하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헨리는 뜻밖의 반격에 어버버댈 뿐이었지만 저만은 달랐어요. 사실 몸에서 냄새가 나는 건 서양인들이라면 누구나 매우 수치스럽게 생각할 만큼 예민한 부분인데요. 그런데 약간은 만만하게 봤던 종찬이 그러한 수치스러운 부분을 언급하다니 저는 갑자기 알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죠. 아무래도 저는 미국에서의 경험 때문에 무의식 중에서도 동양인을 제 밑으로 생각하고 있던 모양이었고 그대로 종찬에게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종찬의 어깨에 제 주먹이 닿는 순간 곧바로 후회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죠. 왜냐하면 그는 헬스와 복싱으로 다져진 제 주먹을 맞고도 멀쩡했거든요. 그리고 곧바로 가드를 올리며 싸우려는 자세를 취하더라고요. 저는 순간 옛날에 히스패닉 학생을 건드렸을 때와 비슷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남미계 학생들은 시비라도 걸리면 잃을 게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대응하거든요. 한국인을 건드리는 것도 마치 벌집을 건드리는 것과 같았던 것이죠. 그런데 히스패닉계 학생들과 한국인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달랐습니다. 보통 남미계 친구들을 건들면 이들은 일단 자신의 친구들부터 찾으며 상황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끔 하는데 한국인 종찬에게는 너 정도는 내가 묵사발 낼 수 있어. 심지어 원한다면 네 옆에 얼간이와 함께 덤벼도 좋아라고 말하는 듯한 자신감이 맴돌았고 저는 순간 그의 자신감에 기가 완전히 눌려버렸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도 인정받는 주먹인 제가 약해 빠진 동양인 따위에게 지는 건 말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복싱 경력도 꽤나 되었기에 그가 이렇게 금방이라도 주먹을 내지를 것처럼 가드를 올린다면 이건 오히려 제게 좋은 경우였어요. 그러나 상황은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다르게 흘러가더군요. 종찬은 주먹을 뻗는 게 아닌 앞차기를 통해 거리를 벌렸거든요. 그러고는 강력한 돌려차기를 내지르며 제 간을 정확히 맞췄죠. 저는 순간 숨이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꼈고 억소리도 못 낸 채 그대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렴풋이 보게 된 헨리는 쓰러진 저를 보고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덜덜 떨고 있더라고요. 매번 포식자의 입장만 경험했던 그였기에 자신이 먹잇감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매우 황당하고 두려운 모양이었죠. 하지만 결국 그는 저와의 의리를 위해 종찬에게 달려들었는데요. 그런데 도대체 얼마나 겁을 먹은 건지 헨리는 계집아이 같은 비명소리를 내지르며 종찬에게로 돌격하더라고요. 그런데 종찬은 정말 미국에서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이상한 기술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매우 날렵한 잔발 스텝을 밟으며 헨리의 한 번만 걸려라 식의 마구잡이 펀치를 전부 흘려버렸거든요. 또한 완벽한 거리재기에 이은 발차기를 통해 계속해서 헨리에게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뭐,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배우기에 발차기에 매우 능한 거였지만 이때는 정말 무슨 이런 싸움 방식이 다 있나 싶어 벙찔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헨리가 종찬에게 마구잡이로 구타를 당할 때 저는 그제야 숨을 내쉴 수 있었고 다시 한번 종찬에게로 달려들었습니다.
물론 한 명을 상대로 두 명이서 공격하는 건 비겁하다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동양인과의 싸움에서 질 수는 없었고 저는 종찬을 할퀴고 꼬집고 머리채까지 잡으며 정말 지저분하게 싸움을 끌고 갔습니다. 역시나 한 명이 두 명을 이길 수는 없었고 싸움은 점점 저희 쪽으로 기울어 갔는데요. 하지만 저와 헨리는 싸우는 와중에도 엄청난 공포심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종찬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는 자신이 두 대 맞는 한이 있어도 꼭 한 대는 때렸고 코피를 흘리면서도 계속해서 주먹과 발차기를 내질렀죠. 저는 이런 좀비 같은 독종은 처음 봤고 결국 기세에서 완전히 압도당해서 전의를 상실해버렸습니다. 무슨 이런 놈이 다 있는지 미국에서도 막장 중에 막장이라고 소문난 히스패닉 사람들보다 한국인이 더 독종이고 끈질기더라고요. 결국 바닥에 나뒹구는 건 저희였고 저는 종찬의 눈도 못 마주친 채 얻어맞아야만 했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종찬은 저를 죽일 것처럼 달려들 때는 언제고 제가 패배를 인정하고 쓰러져 있자 이내 악수를 건네며 패자를 위한 존중을 보여줬는데요. 미국인들은 패자를 쓰레기 취급하는 문화가 있기에 저는 싸움에서 이기면 쓰러진 상대에게 침까지 뱉으며 조롱하곤 했지만 한국인들은 엄청난 대인배였고 포용력이 상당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종찬은 여전히 그와 눈도 못 마주치며 겁에 질려있는 헨리와 저를 끌고 약국까지 데려다 줬는데요. 미국에서는 약국 한 번 가려면 차를 타고 30분 이상은 달려야 하고 약값도 상당히 비싼데 한국은 그저 학교 바로 앞에 약국이 존재했고 약값도 상당히 저렴하더군요. 종찬은 미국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하교 시간 전에는 절대로 학교 밖으로 나오면 안 된다며 저희가 만약 걸리기라도 한다면 징계감이라며 씩 웃어 보였는데요. 저는 피로 빨갛게 물든 이빨을 드러낸 그의 모습에 순간적인 공포심을 느꼈지만 애써 괜찮은 척하며 비굴한 웃음을 보였죠. 그렇게 저희는 한국에서 오자마자 얻어터진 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은 화날 때만 무섭지 평소에는 정말 신사 그 자체였는데요. 이들은 개인주의적인 미국인들, 그리고 배신을 일삼는 중국인들과 정반대의 기질을 갖고 있었고 한국인 친구들은 한국어는커녕 기본적인 수학조차 못하는 저희에게 달라붙어 공부를 도와줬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시간까지 투자해가면서 저희를 도와줄 수가 있는 건지 한국인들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따뜻한 사람들이었죠. 심지어 종찬을 비롯한 한국인 친구들은 한국에서 친구도 가족도 없이 사는 저희를 자신들의 집에 초대해주며 환대를 베풀어 주었는데요. 사실 미국에서는 아무리 친구라도 남을 집으로 초대하는 문화가 거의 없기에 저는 이러한 상황이 어색하면서도 매우 고마웠습니다. 친구들의 부모님께서도 매번 굶고 다니는 저희를 위해 항상 따뜻한 가정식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문제는 한국인 아주머니들은 워낙 손이 커서 저희는 매번 윗속으로 들어간 음식이 다시 역류하기 직전까지 음식을 먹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무지막지한 양의 음식들을 먹다 보니 저는 한국인들이 어떻게 동양인의 범주를 넘어섰을 정도로 키가 크고 체격이 좋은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죠. 특히나 한국인 아주머니들은 여러 반찬들까지 포장해주시며 저희를 정말 친아들처럼 챙겨주셨는데요. 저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환대를 받다 보니 개인주의적이고 흉포한 성격에서 점점 관용과 호의를 베푸는 한국인들처럼 변해갔습니다. 그리고 왜 한국인들이 착하고 정이 많은지도 이해하게 되었죠. 그건 바로 한국은 이러한 호의를 주고받는 아름다운 사회이기 때문에 이들에겐 다른 사람들을 챙겨주는 게 너무도 당연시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인들의 여러 도움을 받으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와 헨리는 한국 대학교에 합격까지 하는 쾌거를 이룰 수 있었죠. 부모님께서는 이쯤이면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는 게 좋지 않겠냐며 저를 설득하고 계시지만 저는 한국에서 대학교까지 졸업할 생각인데요. 한국을 이미 한번 경험하게 된 이상 정없고 개인주의가 팽배한 미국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날 종찬에게 흠씬 두들겨 맞지 않았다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래도 종찬의 주먹은 제게 있어 사랑의 회초리가 된 모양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